영웅이 한번 발표 한번 해보자.
네.
영웅이는 누구 그렸죠?
저는 찬원이를 그렸습니다.
찬원이.
저는 삼행시를 지었습니다.
자, 시 중에 최고의 시 삼행시를 한번.
네. 삼행시. 제목 이찬원.
제목 이찬원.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빨리 졌어요.
오케이.
네.
2.
이토록
찬,
찬란한
원,
원, 원, 원미연. 시간이 없어가지고 원이 아무리 생각해도 안 떠오르더라고요.
이토록 찬란한 원미연 선배님.
성의가 없어, 성의가.
이토록 찬란한, 이토록 찬란한 원미연, 이별 여행이란 얘기야?
원미연 선배님. 원미연 선배님.
이별 여행.
언젠가는
가는. 지금 보면 찬원이의 가장 매력적인 눈웃음을 또 이렇게.
근데 저는 이제 시를 어떻게 쓰고 싶었냐면 찬원이의 웃는 모습을 그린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
제가 힘들어도 찬원이 웃는 모습만 보면 좀 약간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있지, 있지.
그런 거에 관한 시를 좀 쓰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예, 그림 그리느라고 시간이 없었습니다.
자, 이토록 찬란한 원미연.
예.
여기도 멜로디가 들어가나? 자, 간다.
이토록 찬란한 원원원미영. 오케이.
작품 나왔다.
예.
잠시 후에 또 찬원이에게 선물로.
예.
자, 다음 작품 우리 찬원이 발표해보자.
네. <clears throat>
찬원이도 엄청난 작품가.
저는 네, 맞습니다.
민호 형을.
민호 형을 그렸는데 저는 이 그림에 사실 소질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많이 많이 돌아서 제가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기대돼, 기대돼. 기대돼.
네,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laughs> 네, 지금
자, 잠깐만. 뭐 동물이 나온 것 같은데? 자,
목이 길어 슬픈 사슴 같은 느낌인데.
누구야? 이게 지금 뭐야?
민호 형이죠. 네. 근데 저는 민호 형을 <laughs> 이렇게 그린 이유가 있어요.
다이어트에 실패한 거야? 이유가 있구나.
네. 이 눈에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눈이 아주 너무 막지 않습니까?
아, 사슴눈.
아, 사슴눈이죠.
사슴눈.
요 위에 세워져 있는 건 이건 진또배기 아니야?
네. <laughs> 솟대요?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시 제목부터 한번 읊어줄래요?
네. 저는 사실 시라고 읽고 부제 민호는 말합니다 하지 않습니까?
민호는 말합니다.
멜로디 바로 얹어갑니다.
멜로디 바로 얹어가. 오케이.
역시.
착한 사슴 사슴이었다. 따뜻한 사슴이었다.
좋다, 좋아.
물까지 내어준 당신은 참 좋은 사슴이었다. 오래오래 늙지 말고, 오래오래 늙지 말고 건강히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효잔치야?
장민호.
형, 딱 맞아 떨어져. 형, 딱 맞아 떨어져.
와.
대박.
와.
우와.
야, 뭐 저기 고희연이야 뭐야?
고희연이야.
잠깐만, 약간 CM송 나온 것 같은데 약간 뿔까지 내어준 약간 녹용 아니니?
요, 찬원아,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우리 아니 뿔까지 내어줬다는 거를 사슴에서 형상화했는데 정말 그냥 평소에 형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 거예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 존경스러운 형님이라서.
아, 너무 고맙다.
우리 사슴 민호를 위한 막내의 정말 속 깊은 마음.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대. 건강히 오래오래만 우리 곁에 있어달라는.
칠순잔치 때 부르면 되겠다.
그래, 아, 오늘 뭐 노래까지 다 나왔네.
낙지 때 쟤를?
자, 오늘 장원 발표한다. 오늘의 장원. 친월소 장원. 간절한 마음으로 디테일함을 표현한 영탁!
널 위한 형의 마음이야.
자, 아, 자, 전달.
널 위한 형의 마음이야.
오늘의 장원. 예, 아, 오늘의 장원 좋습니다.